이미 가격에 약간 사실 반영되긴 한 것 같아요. 나중에 착공이 되는 시점에서는 좀 시각적으로 많이 보이니까 그때 좀 반영이 좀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천도론 이후로 세종시에 대한 가격이 굉장히 크게 붕괴를 했거든요. 그 붕괴된 가격에 대한 어, 일정 부분 투자자 입장에선 트라우마도 있기 때문에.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여의도 국회의사당의 세종 이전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조국 대표는 국회 세종 이전을 찬성하고 아예 수도도 옮기자고 불을 붙였는데요. 총선 이 주를 앞두고 세종 천도론이 또다시 고개를 들면서 세종 부동산 시장의 초대형 호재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사 년 전 당시 여당인 민주당의 세종시 천도론으로 세종 집값은 미친 집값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폭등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세종시 아파트 가격은 실거래가 기준으로 무려 육십오 점 칠 퍼센트 폭등, 전국 상승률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세종시 공시가격은 무려 칠십 점 육팔 퍼센트 오르면서 비트코인과도 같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후 천도론이 지지부진하면서 세종시 집값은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한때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된 아파트는 칠억 오천만 원까지 내렸습니다. 올해 세종시 집값은 신규 입주 물량과 매물 적체가 지속되면서 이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전국 평균보다 하락폭이 세 배 이상 큽니다. 세종은 지난해 십일월 이십일 이후 십팔 주 연속 가격이 하락세입니다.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가장 큰 하락폭을 매주 유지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집값은 이천이십 년 급등 후 이천이십일 년 조정기를 거치더니 이천이십이 년부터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종의사당 후보지는 세종 에스 일 생활권에 위치하며 여의도 면적의 약 두 배 규모입니다. 국회의사당의 완전한 이전은 세종시 부동산의 호재가 될 것은 확실합니다. 다만 이천이십 년처럼 집값 폭등으로는 이어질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바닥을 찍은 세종시 집값이 사 년 전처럼 반등할지 의문입니다. 현지 공인중개사들은 최근에도 다주택자 투자자들의 문의가 있긴 하지만 취득세 중과 등으로 인해서 매수까지 이어지지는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사 년 전처럼 드라마틱한 효과가 당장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향후 착공처럼 뚜렷한 움직임이 있다면 대형 호재로 작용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큽니다.
호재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움직임이 좋긴 한데, 중요한 거는 이미 가격에 약간 사실 반영되긴 한 것 같아요, 기존에. 그 나중에 착공이 되는 시점에서는 좀 시각적으로 많이 보이니까 그때 좀 반영이 좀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지금 가격들은 뭐 외부에서는 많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실제 급매물로 나온 것도 사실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가격에는 뭐 올라가진 않아도 버티기가 되는 것 같아요.
전문가들도 국회 이전 계획이 세종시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미 세종시는 자족 기능이 대부분 형성됐고 국회 이전도 전혀 새로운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종시의 국회 이전 관련된 그 파급력은 지난 천도론을 언급을 했을 때보다 파급력이 좀 약할 수 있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때 천도론을 발표했었던 시장의 배경이 완전 다르거든요. 지금은 그 이후에 그 민감도가 상당히 좀 떨어진 상황이고, 그때 천도론 이후로 세종시에 대한 가격이 굉장히 크게 붕괴를 했거든요. 그 붕괴된 가격에 대한 어, 일정 부분 투자자 입장에선 트라우마도 있기 때문에.
세종시는 정치권에서 행정수도 이전론으로 전국적으로 투자 수요가 유입됐고 집값이 크게 상승하면서 전국 집값 상승률 일 위를 찍었습니다. 시장에서는 정치인들처럼 서울에 하나, 세종에 하나 집을 사야 한다는 서세원이라는 신조어가 만들어지기도 했는데요. 거품이 빠진 세종시 집값이 국회의사당 이전으로 다시 반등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